<laughs> 5, 4, 3, 2, 1. 그래도 마지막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만들어 줬잖아. 난 정말 착한 오징어인가 봐.
이봐, 징징아, 이거 봐봐.
아니 어떻게? 난 네가 죽은 줄 알고 있는데.
징징아, 우린 지금까지 계속 바보처럼 놀았어.
왜 아직 여기 있어?
하고 싶은 거 끝내고 나서 하나 더 만들었어. 다른 놀이들도 이 책에 또 적어놨어. 이럴 쯤이면 아마 끝낼 수 있을 거야.
집어치워! 내가 너랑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면서 온갖 바보 같은 놀이를 했던 건 네가 폭발할 거였기 때문이야.
내가 폭발하길 바래?
그래! 그게 내가 바라던 거다. 왜?
알았어. 해볼게. 빙빙아! 너 오늘 디저트 먹으면 넌 그걸 좋아할 거야. <laughs> 이제 네 차례야.
내 말은 그게 아니잖아, 이 멍청아!
오, 잘했어.
아니야, 넌 완전히 터져서 산산조각이 날 거라고.
왜 그렇게 되는데?
네가 먹은 파이가 폭탄이란 말이야.
뭐, 파이?
내가 오늘 아침에 카운터 옆에 놔둔 거 말이야. 내가 2,500원 주고 해적한테 샀는데 그게 폭탄인 줄 몰랐어. 그거 네가 먹었잖아.
아, 이거 말이구나. 이거 내가 주머니에 넣어뒀지. 같이 먹으려고. 이제 먹자.
아야.